너가 운전을 하는 건 어때?
포르쉐 한번 타봅시다.
이렇게 가는 차가 아닌데.
아니,
야, 좀 속도 좀 내봐.
아이,
알로 후진하려고? 불안하게 왜 그래? <laughs> 엑셀이 여기. 미쳐버리겠네, 정말.
그러면 저랑 지금 소아 누나랑 혹시 포르쉐 타고 왔나요?
내 차? 깨비가 타고 싶어 하긴 했거든요, 계속.
아, 예, 제가 한 번도 못 타봐가지고, 예, 제가 포르쉐 한번 옆에, 예, 한번 네.
자, 그럼 포르쉐 타고 한번 가봅시다. 근데 이거는 어때?
어떤 거요?
가는데, 타는데, 너가 운전을 하는 건 어때?
네. 제가요? 아니, 근데 그 보험은 어떻게 해?
보험이 다 들어져 있기는 해.
<gasps>
누구나 운전으로.
만약에 뭔가 이렇게 부딪히고 하면은 보통 그게 금액이 얼마 나오죠?
저게 난 사고를 잘 안 내가지고.
<laughs> 아, 모르는구나. 제가 그러면은 한번 해보겠습니다. 포르쉐 한번 타봅시다.
깨비가 저 그 운전 오락실에서 지긴 했거든요, 게임을.
아.
저보다는 못해요, 운전을. 에,
만약에, <laughs> 아니다, 만약에 이 퇴퇴퇴 혹시라도 긁으면 안 돼.
뭐 만약에 아유, 괜찮아, 편하게 해. 편하게 해. 그 보험 어차피 다 있어.
와, 씨, 존나 무서운데?
<laughs> 너도 뭐 오늘만 사는 인생 아니잖아, 뭐, 그치?
아이, 저는 오늘만 산다는 마음으로 가겠습니다. 예, 진짜로.
<laughs> 깨비 포르쉐 가보자.
아, 와, 이거 어디 있어?
<laughs>
이게 왜 없어? 아, 여기 있구나.
있잖아. <laughs> 이게 왜 없니?
와, 여기도 이게 포르쉐가 있네.
그거는 액세서리야. 내가 산 거.
와.
일단 시동 좀 걸어주시겠어요?
아, 예, 어떻게 걸죠?
아니, 밟고 저거 돌려.
발을 밟고, 예. 엑셀이 여기죠.
아니, 야, 불안하게 왜 그래?
<laughs>
<laughs> 엑셀이 여기.
아, 이건 또 다를 수도 있으니까. 와, 여기서 시동이 어디 있어? 여기.
시동 저기 옆에.
왜 저기 있어요?
아!
<laughs>
<laughs> 돌려, 그거를 이렇게. 돌려.
우와, 우와, 와.
그래서 깨비의 포르쉐 경험을 운전으로.
아, 가자! 아. 이제 좀 밟아볼까요?
아니, 근데 깨비 잘하는데 왜 아니, 시속 8로 가는 게 맞냐고요, 여러분들. 왕.
우와, 와!
아, 창피해 진짜.
옵티머스 프라임 미쳤다. 예.
안 되지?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아이, 야 조용히 해.
예.
아니 이거 진짜 이렇게 가는 차가 아닌데.
<laughs> 아이,
아니 시속이 10km나. 야, 좀 속도 좀 내봐.
무서워요.
오빠 달려.
<laughs> 아.
아, 이렇게 돌리면은 스포츠 모드가 되거든.
오. 아.
으아.
와.
아, 개웃기네 진짜.
미쳤다.
아니 근데 진짜 막 20km 이렇게 가니까 여러분들 답답해 죽겠어요.
심지어 오픈카인데. 알았어, 알았어.
네.
속도 좀 낼게. 아, 진짜.
아, 속도 좀 내봐.
간다.
もっともっと早くもっともっと早く.
지금 좀 냈지, 속도. 어때?
네, 20km. <laughs> 앞에 다마스보다 느립니다. 예.
알았어. 이제 진짜 내본다.
그래.
으아. 오, 오, 오,
<laughs> 아, 표정 봐.
오.
어때?
우와. 우와, 누나 왜 이렇게 슝슝 나가? 오.
근데 이게 좀 밟아도 소리만 크지 시속이 얼마 안 나가도 소리만 커요, 웅장하게.
지금 제가 제일 최고 속도가 40이었거든요. <laughs> 지금 여기서 방금 달린 게 포르쉐. 이야.
<laughs>
우와.
주접주접. 하나 질러서 드래그를 한다고?
하나를 어떻게 질러요? 질릴 그.
야, 얘 지금 우회전 하는데 <laughs> 계속 여러분 우회전을 하는데 막 이래. 미쳐버리겠네 정말. 좀 제발 가주면 안 되겠니?
여러 번 확인해야 돼. 안전운전 해야지, 안전운전. 나 드라이브 스루 하면 아까 드라이브 스루?
아, 좋죠.
여기 드라이브 스루 간다.
오케이. 되게 비쌀걸?
빨리 간다. <laughs> 너무 천천히 가서 빵빵거리는 거 처음 보네.
와우. <laughs>
아, 드라이브 스루 간다.
간다이 간다이.
간다. 방지도 조심해야 되지.
방진도 괜찮아. 이거 올려줄게, 불안하면.
그건 뭐야? 오, 우와, 이건 뭐야?
리프트 기능. 앞에 이렇게 이게 올라와, 차체가.
우와, 진짜?
그냥 가도 돼.
우와.
근데 이게 또 속도가 높아지면 저절로 내려가.
아, 나 뭐 답답해?
어우, 답답해.
잠깐만.
<laughs> 아유, 이렇게까지 한다고? <laughs>
1955 버거 한 세트 하나랑요. 누나는?
나는 제로 콜라.
그리고 또 제로 콜라로 하나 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사겠습니다. 우리
아, 진짜.
여왕님.
개웃기네.
잠시만요. 아이씨.
<laughs> 아, 진짜 포만 난다.
아이씨. 아, 좀 방금 좀 짜쳤어?
<laughs> 뭐 이래.
아이씨, 간지 다 떨어졌네. <laughs>
조절을 잘못했어, 이거. 야, 니 좀 잘 넣어봐, 좀.
아니, 잠깐만요.
됐다.
오케이. 네, 이거 P, P, P. R.
D, R로 후진하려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진짜 거만한 표정 봐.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거.
응.
거기, 여기 혹시 음료수가
에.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제가 주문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야, 그럼 나 안 먹어도 돼. 그냥 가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나 먹자.
아니야, 나 그냥 이거만 먹어도 되고.
아이, 뭐. 에이, 안 되지.
한 바퀴를 더 돈다고?
한 바퀴 더. 한 바퀴 더 돌자.
야, 씨.
이 내 차인 것처럼 할게. 안녕하세요.
어.
자주 옵니다.
자주 옵니다, 뭐야.
알잖아요.
아, 진짜 창피해.
느낌 알잖아. 네, 늘 먹던 걸로 제로 콜라 하나만 주세요.
개킹 맞는다, 진짜.
네. 저는 이제 항상 이렇게 드라이브 스루로 제로 콜라를 먹습니다.
아.
많은갑다 생각하겠네.
위치 조정 잘하라니까.
아씨, 아이씨. 아유.
아니, 야, 포만나게 뭐 하는 거야.
아니, 이게 잘 안 돼서.
됐어. 뭐 안전벨트를 사람 때리라고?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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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좀 있어 보였어.
아, 진짜? 한 손으로 들을 수 있겠어?
오케이. 그럼. 와, 이 성공한, 아, 이 뉴요커라 그러죠, 뉴요커.
<laughs> 뉴요커.
와,
와. 와, 이제 좀 적응했나 보.
미쳤다. 미쳤다.
어? 어?
왜? 왜?
어?
왜?
아니야, 별로 없어.
나는 안 흘렸어. 편하게 먹어. 어.
미쳤습니다.
감자튀김.
나 혹시 휴지 있어?
휴지 있어. 흘렸니 혹시?
아니야, 안 흘렸어, 안 흘렸어. 그냥 입 닦으려고.
그치? 어.
왜?
아, 이거 흘리면 어떡해.
아니야, 안 흘렸어, 안 흘렸어.
아!
왜?
아, 맛있다, 근데. 이거.
어. 와!
쪼마탱.
정마대!
와우.
가겠습니다. 좀 달리겠습니다. 남자의
안 추워? 춥진 않지?
웅장해진다.
깨비 달려. 붕, 붕.
최고.
뿅!